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정유미입니다. 우선 지난번 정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 130. 전유 후유 불균형을 해결하는 수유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아기의 성장을 제일 먼저 확인한다. 2. 계속 수유 전에 젖을 짜내고 먹인다. 3. 잘 자라지 못하면 수유 시간을 늘리고 매번 양쪽 젖을 모두 충분히 먹인다. 4. 잘 자라면 매 수유 시 한쪽 젖만 먹일 수 있다. 정답은 2번입니다. 젖을 짜서 젖양이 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전유 후유 불균형일 때 앞젖을 짜고 먹이는 방법은 일시적으로만 사용합니다. 오늘은 이유식 기본 원칙 10가지를 말씀드립니다. 먼저 만 6개월에 이유식을 시작합니다. 더 빨리 시작하면 알레르기가 증가될 수 있고 더 늦게 시작해도 알레르기가 생기거나 영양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고 이유식 진행이 잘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분유 수유아도 최근에는 만 6개월에 이유식을 시작하는 것이 더 권장됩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만들어 먹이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돌 즈음에는 진밥과 반찬으로 이유식을 해야 하는데 처음부터 만들어 먹여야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조금만 신경 쓰면 만들어 먹이는 것이 영양적으로도 훨씬 더 좋습니다. 겁내지 마세요. 한번 만들어 먹여보면 참 쉽습니다. 쌀죽부터 4일마다 한 가지씩 음식을 첨가하는데 쌀은 알레르기가 적고 아기들이 제일 쉽게 받아들이는 음식이어서 이유식은 쌀죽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씩 음식을 첨가하면서 이상 반응을 보는데 처음에는 4일마다 추가하면 됩니다. 빼고 넣는 게 아니라 첨가하는 겁니다. 7개월에는 3일마다, 8개월에는 이틀마다 새로운 음식을 추가해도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식품군을 빨리 첨가합니다. 한국 아기의 이유식은 주식인 쌀죽부터 시작하고 절대적인 원칙은 없지만 쌀죽, 고기, 이파리 채소, 노란 채소, 과일 순서로 첨가하면 됩니다. 이렇게 편의상 모유나 분유를 포함해서 5가지 식품군을 다 시작한 후에는 다른 것을 더 넣는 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쌀죽 다음에 감자, 고구마를 차례로 넣으면 계속 한 가지 식품군만 먹게 되는 겁니다. 즉 1월 1일에 태어난 아기가 7월 1일부터 이유식을 쌀로 시작한다면 4일 후인 7월 5일에는 고기, 9일에는 채소를 추가해야 하는데 이렇게 되면 7월 12일까지 거의 2주일간 탄수화물만 먹게 되는 거죠. 이 점은 꼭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유식 초기에는 이유식과 수유를 붙여서 합니다. 그러다가 이유식 양이 늘어서 한 번에 70 내지 100g 정도로 한 끼 식사량이 되면 이유식과 젖을 따로 먹이는 것이 좋습니다. 7, 8개월에는 이유식과 수유를 따로 먹이는 것이 일반적이고 늦어도 9개월에는 따로 먹여야 합니다. 하루 한 끼에서 세 끼까지 횟수를 늘려가야 합니다. 처음에는 하루에 한 번 한 숟가락부터 시작하고 잘 먹으면 양과 횟수를 늘립니다. 이유식 양을 먼저 늘린 후에 횟수를 늘리는 것이 아니고 양과 횟수를 동시에 늘려가야 합니다. 그래야 아기가 하루 종일 비슷하게 배고픔과 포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7개월 아기가 한 번에 100g을 하루 3번 먹기도 합니다. 간식은 이유식을 3번으로 늘린 후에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유식은 아기 스스로 먹게 가르칩니다. 초기에는 먹여줘야 하지만 7, 8개월이 되면 손으로 먹는 핑거푸드를 주는 것이 좋고 8개월에는 숟가락을 쥐어줘서 스스로 먹는 연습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야 10개월쯤 지나면 제법 혼자서 음식을 숟가락으로 떠먹을 수 있습니다. 모든 재료를 다 섞어서 죽으로 주기도 하지만 밥과 반찬을 따로 줘서 아기 스스로 선택해서 먹을 수 있는 기회도 줘야 합니다. 이유식은 죽으로 시작해서 만 1세 때 진밥으로 굳기를 진행합니다. 처음에는 갈아서 주지만 7개월이 되기 전에 가는 것은 끝내야 합니다. 7, 8개월에 손으로 집어먹는 핑거푸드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덩어리는 아기가 먹을 수 있는 만큼 진행을 빨리 해도 됩니다. 돌에는 진밥을 먹인다는 목표로 서서히 덩어리를 늘려가세요. 이가 나는 것과는 상관이 없이 진행합니다. 그리고 이유식에는 간을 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아주 약하게 간을 하거나 소금이 아주 조금 들어간 치즈 정도는 어쩔 수 없어도 김치같이 소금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간을 하지 않아도 아기가 잘 먹는다면 두 돌까지는 소금이나 설탕을 넣지 않은 음식을 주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내 아기에게 맞게 이유식을 진행합니다. 아기들마다 이유식 진행이 조금씩 다릅니다. 새로운 음식을 잘 먹지 않아도 10번 내지 15번 정도 만에 잘 먹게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유식 진행은 느긋해야 하죠. 하지만 특정한 음식에 이상 반응을 보이는 경우는 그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문제입니다. 문제 131. 이유식 기본 원칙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가능하면 만들어 먹이는 것이 좋다. 2. 두 돌까지는 소금이나 설탕 간을 하지 않는 것이 좋다. 3. 한 끼 이유식이 70 내지 100g이 되면 수유와 이유식을 따로 한다. 4. 이유식을 삼키지 않고 뱉고 토하면 계속 갈아서 준다. 정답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